다음 달이 개천절인데 우리가 천손사상하고 개천절하고 좀 약간 한번 같이 연관해서 한번 좀 살펴보려고 합니다. 여기 지금 우리가 그림을 보게 되면은 많이 마리산에, 제가 마니산이라고 안 그러고 마리산이라고 그랬어요. 원래 이름이 마리산이 맞습니다. 마리산인데 일제시대 때 마니산으로 바뀐 거예요. 마리라고 하는 건 우두머리, 마리가 머리란 뜻이에요. 머리, 머리, 머리를 마리라고 그러죠. 그래서 이 여기 보게 되면 이 꼭대기에 참성단이 있는데, 이 참성단의 모습을 잘 살펴보면은 저 위에 네모나쵸, 여기가. 그 다음에 이 아래는 동그랗죠. 천원 지방 그러는데, 어, 네모난 부위가 위에 있고 동그란 부위가 아래에 있어요. 일부러 네모난 거 위에 놓고 동그란 거 안에 놓은 이거, 이게 어떤 의미냐면, 이 네모난 건 땅을 뜻하고 원은 하늘을 뜻하니까 땅이 위에 있고 하늘이 밑에 있는 지옥에서 지천태라고 하는 표상입니다. 이렇게 놓은 이유가 뭐냐면 하늘과 땅이 만나는 형이죠. 땅이 위에 있다는 것은 뭐냐면 음이니까 음은 내려오고 양은 올라가니까 하늘과 땅이 만나요. 만약에 반대로 돼 있으면 하늘은 올라가고 땅은 내려가니까 만나지가 않아요. 그래서 하늘과 땅이 만나는 조화가 이루어지는 그러한 의미가 있는 구조가 돼 있고, 그 다음에 여기 계단이 있어요. 계단이 계단이 여기 쭉 있는데 계단을 다시 한번 잘 세보시면 스물한 개입니다. 계단의 숫자가 스물한 개 숫자의 계단도 의미가 있죠. 우리가 어, 삼국유사에 보게 되면 삼칠일, 음, 저기 곰이 사람이 되는 때 숫자였던 기간이 삼칠일 나오잖아요. 이십일 일. 그 의미가 포함되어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 정도는 뭐 초등학교만 나와도 우리가 다 알아야 되는 상식이죠. 이거는 왜냐? 이 말이산에 있는 참성단이 우리의 어, 뿌리에 해당되는 유적이잖아요. 우리나라의 그 국보 일 호가 뭔지 아시죠? 남대문. 보물 일 호가 동대문이에요. 남대문을 왜 국보 일 호로 정했을까? 아시는 분 아시겠지만 국보 일 호가 남대문이 된 게 일제시대 때 그 남대문을 통해서 임진왜란 때, 임진왜란 때 남대문을 통해서 그 가등청정이 제일 먼저 입성을 해요. 그걸 기념하기 위해서. 그러니까 국보 일 호를 일제에서 만들어 놓은 건데, 아, 우리가 여기 임진왜란 때 일, 일 차고 통과한 거야. 그래서 남대문이 국보 일 호가 된 겁니다. 그러면 동대문은 왜 보물 일 호, 일 호냐? 소서행장이 거길 통해서 들어왔어요. 두 번째로. 그래서 보물 일 호예요. 이거를 지금 우리가 그냥 쓰고 있어요. 국보 일 호, 보물 일 호. 참 이게 한심한 얘기죠. 그죠? 국보 일 호 되려면 어디가 돼야 되겠어요? 국보 일 호가. 참성단이 국보 일 호가 돼야 되죠. 이게 우리의 뿌리에 해당되는 굉장히 유적이잖아요. 외국에, 외국에 이런 유적이 있다고 생각해 보세요. 오천 년, 거기가, 그거, 큰 사천삼백 넘어가기 전에 만들어진 우리 여기가 제사를, 하늘의 제사를 지냈던 곳이다. 만약에 일본에 이런 게 있다고 생각해보세요. 중국에 있다고 생각해보세요. 미국에 있다고 생각해보세요. 어마어마한 관광 유적지가 될 거고 어마어마한 홍보가 될 것이고 여기 굉장히 해놨을 거예요. 그런데 우리나라 보세요. 별로 여기 관심을 안 갖잖아요. 어디 누구도. 그러니 이 안에 뭐 천원 지방이니 뭐 여기에 어, 지천대캐가 되니 스물한 개 계단이 있니 뭐니 아무도 몰라요. 관심 없으니까. 너무나 참 한, 한심한 일이죠. 이런 게. 어, 이런 거부터가 바뀌어져야 천손의 우리의 조상들 보기 참 부끄러운 거죠. 우리가. 어, 이런 거부터 바뀌어져야 된다고 보는 거예요. 음, 자, 개천절 한 번씩 또 한번 들어가 볼까요? 우리가 지금 제가 얘기하는 이 정도는 너무나 진짜 기초적인 사항인데 한번 보자고요. 개천절에는 두 가지의 용어를 우리가 볼 수 있어요. 신시 개천, 그 다음에 조선 개국. 이 두 가지가 개천절에는 합해져 있어요. 광복절에, 광복절에 어, 해방이라고 하는 사십오 년도에, 천구백사십오 년도에 해방이라고 하는 그런 의미와 천구백사십팔 년도에 정부 수립이라고 하는 의미가 같은 날에 두 가지 의미가 중첩되어 있듯이 개천절에도 똑같이 두 가지 의미가 중첩되어 있어요. 신시, 개천, 조선개. 날짜가 같은, 같은 날이라서 그래요. 시월 삼일. 그러니까 두 가지 기념일이, 원래는 기념일이 달라야 되는데 기념일이 합해져 있는 거예요. 이게 신시개천은, 신시개천은 누가 주인공이냐? 신시개천은 환웅이 주인공이에요. 신시개천은. 그 다음에 조선개국은 누가 주인공이냐? 단군 왕검이 주인공이에요. 그러니까 주인공이 두 명이 있는 거예요. 개천절에는 환웅이 있고 단군이 있고. 자, 뿌리의 관점에서 볼 때, 뿌리의 관점에서 볼 때 뭐냐면 환웅은 시조입니다. 환웅은 시조라고 얘기를 해야 돼요. 우리의 시조는 누구냐 그럴 때 단군이요 그러면 틀린 겁니다. 시, 조상의 시작이잖아요. 우리 조상의 시작. 시조는 환웅입니다. 그럼 단군은 뭐냐? 단군은 국조예요. 나라를 세운, 나라, 나라를 세운 처음이니까. 그러면은 국조 단군, 시조 환웅 이렇게, 이렇게 얘기하는 것이 비교적 합리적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시조는 뭐예요? 민족의, 민족의 시작을 봐야죠. 우리 민족의 시작. 그 다음에 국조는 나라의 시작이다. 그래서 개천절에는 개국절하고 같이 혼재가 되어 있는 거예요. 이게 참 개천절, 개국절, 어, 이거 같은 의미가 혼재되어 있는데 어, 의미가 더 어디가 더 커요? 개천절 의미가 더 크기 때문에 개천절로 하는 거예요.
어, 우리가 광복절, 저기 독립기념일 두 가지 의미가 같이 있죠. 광복절, 독립기념일이 같이 있잖아요. 그런데 어디가 더 의미가 크다? 광복절의 의미가 더 크다고 보기 때문에 광복절로 그냥 있는 거예요. 근데 이걸 뭐 어, 독립기념일로 바꿔야 되냐, 뭐 건국기념일로 바꿔야 되느냐, 막 논란이 생기는데, 참 그런 것들이 이제 이런 뿌리 정신이 약하면 뭐가 중요하고 뭐가 덜 중요한지를 구분을 못하니까 하는 이런 소리들이에요. 그래서 참 어, 안타까운 게 많아요. 자, 삼국유사의 그 고조선조에 보게 되면 하나씩 한번 제가 쭉 살펴볼게요. 위서에 이르기를 지금으로부터 이천 년 전에 단군왕검이 있어 아사달의 도읍을 정하였다. 나라를 개창하여 조선이라 하였다. 때는 중국의 요, 요임구가 같은 시기였다라고 하였다. 자, 여기에 뭐가 나와요? 나라를 개창하여 조선 나오죠. 개국. 개국이라는 말이 삼국유사에 나오는 겁니다. 여기에. 다음에 고기에 다음과 같이 전한다. 옛날에 환인의 서자 환웅이 천하의 뜻을 두어 널리 인간 세상을 구하였다. 이게 이제 홍익인간이죠. 이 말이. 그리고 여기서 서자란 말은 뭐냐면 어, 저기 장자 이외에 아들이 예, 서자란 표현을 썼어요. 아버지가 아들의 뜻을 알고 삼위태백을 내다보니 인간을 널리 이롭게 할 만하였다. 이에 천부의 세계를 주어 주며 가서 다스리게 하였다. 환웅이 무리 삼천 명을 거느리고 태백산 정상에 신단수 밑에 내려와 신시라 하였다. 이가 환웅천왕이다. 그는 풍백, 우사, 운사를 거느리고 곡식, 수명, 질병, 형벌, 선악 등 무릇 인간의 삼백육십 가지를 주관하여 세상을 다스리고 교화하였다. 제세이화라는 문구가 여기 나오죠. 여기에 신시 나오잖아요. 이게 뭐야? 개천이죠. 그러니까 삼국유사에 보면 조선 개국이 있고 신시 개천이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우리는 이 말을 그냥 대충 알고 대충 이해하고 넘어가지 이렇게 구체적으로 우리가 살펴보질 하잖아요. 왜냐하면 어, 관심이 없기 때문에. 개천은 어떤 뜻인가? 문자적으로 해석하면 당연히 뭐 하늘이 열렸다는 뜻이죠. 근데 이것을 의미적으로 보면 아까도 얘기했지만 어떤 의미가 되겠어요? 하늘의 마음이 열리는 거죠. 하늘의 마음이 열린다. 이 말에 대해서 우리가 다시 한번, 다시 한번 또 생각해 보자고요. 하늘의 마음이 열린다는 것이 뭘까? 자, 하늘 마음이라는 것을 우리가 보면은 하늘은요, 밝아요. 하늘은요, 고요해요. 하늘은 편안해요. 하늘 보고 있으면 편안하잖아요. 하늘은 순수해요. 그리고 하늘은 변하지가 않아요. 그래서 하늘 마음에 나갈 때는 밝은 마음, 고요한 마음, 편안한 마음, 순수한 마음, 변하지 않는 마음, 이 마음이 하늘 마음입니다.
이 마음이 우리의 본래의 마음이다. 본성이에요. 그리고 이 마음이 하느님의 마음이라고 해서 신성이에요. 그리고 하나님이라고 합니다. 이것을 아까 우리가 봤던 이것이 신성이니까 뭐예요? 순수의식이라고 해요. 순수한 알아차린 의식이라고도 합니다. 이 마음을 관찰자 의식이라고도 하고, 이 마음을 불성이라고도 하고, 이 마음을 배경의식이라고도 하고, 다 다른 말로 하는 거예요. 이 마음. 그러면 구름 마음은 뭘까요? 구름 마음은? 구름 마음은 하늘에 구름이 있듯이 우리 마음에 생각이 있고 감정이 있고 이런 마음들이 구름 마음이죠. 생각과 감정, 이런 느낌의 마음들. 자, 이건 변화죠. 생각도 변하고 감정도 변하고 변하잖아요. 그래서 변하는 마음이에요. 이 변하는 마음은 구름의 마음. 이것을 통상 우리가 에고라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두 가지 마음이 있어요. 하늘 마음이 있고 구름의 마음이 있어요. 그런데 이 하늘의 마음에서, 하늘의 마음에서 우리가 쭉 나오는 게 어떤 마음이냐면은 양심이에요. 하늘의 마음에서 나오는 마음이 양심이에요. 그 다음에 어떤 마음이냐면 하늘에서 나오는 마음이 분별하지 않잖아요. 우리가 아이가 뭐 봤을 때 순수한 알아차리는 의식에 분별 안 했잖아요. 이거다 저거다 분별을 안 하잖아요. 그래서 무분별심이라고 그래요. 분별하지 않는 마음이다. 너와 나의 분별이 없어요. 이 양심의 세계에서는 양심은 너와 나의 분별이 없어요. 그래서 네 양심, 내 양심 분별하지 않아요. 양심 똑같습니다. 저 사람 양심 다르고 내 양심 다르고 그러면 이런 말을 못해요. 양심껏 해, 이 말 못해요. 우리가 보통 양심껏 해 그럴 땐 뭐예요? 네 양심 내 양심 똑같다. 모든 사람의 양심 똑같다라는 걸 전제하잖아요. 분별하지 않는 거잖아요. 그래서 양심껏 해 그러잖아요. 이게 하늘의 마음입니다. 하늘의 마음은 분별하지 않는 마음이에요. 그러니까 너와 나의 분별이 없으니까 네 마음 내 마음 분별하지 않으니까 뭐를 뭐가 돼요? 자연스럽게 홍익이 되고 사랑이 되고 자비가 되고 인이, 이런 실천이 쉬워지는 거죠. 너와 나의 구분하지 않으니까 네 거 내 거가 없는 거예요, 이 마음에서는. 그러니까 홍익이고 사랑이고 자비가 인이 그냥 절로 되죠. 다 내일이니까. 다 내일이에요. 너와 나의 구분이 없으니까. 자, 그런데 우리의 구름의 마음에서 보면 우리 에고의 마음은 뭐예요? 어, 어떤 양, 하늘의 마음은 양심이 나오는데 우리 에고의 마음에서 나오는 마음은 뭐예요? 욕심이 나와요. 이거 욕심의 마음이죠. 욕심의 마음이고 욕심이 좀 더 이제 구분하면 아까는 무분별심이죠. 양심은 분별하지 않는 마음인데 욕심은 분별하는 마음이죠. 자, 아까 우리가 봤던 그림에서 뭐가 있어요? 순수한 알아차리는 의식에서는 분별하지 않았잖아요. 근데 우리가 뭐가 생겼어요? 이제 기억이, 기억이 생기고 생각이 생기고 하면서 분별하죠. 핸드폰이야, 꽃이야, 저거 나무야, 스피커야, 분별하죠. 이 분별심, 분별심이 생기면서 욕심 같은 게 레벨이 같다는 거 아시겠어요?
그리고 욕심이 더 진해지면 뭐가 돼요? 이기심이 되죠. 자, 이 이기심을 순수한 우리말로 했을 때 우리 선조들이 이기심을 뭐라고 했냐면 나뿐인 마음이다. 그래서 나쁜, 나만 아는 마음이다. 나뿐인 마음. 그래서 나쁘다라는 게 나뿐이다 해서 온 말이죠. 나뿐인 마음. 예, 그렇게 언어를 만들어 놓은 거예요. 그리고 양심은 뭐예요? 좋은 마음. 자, 이게 좋을 양자입니다. 한자로 좋을 양자예요. 그래서 양심은 좋은 마음, 이기심은 나쁜 마음. 자, 이렇게 지금 이제 우리가 언어를 볼 수가 있죠. 우리 마음을 보게 되면요, 하늘을 보게 되면 맑은 하늘도 있지만 구름 낀 하늘도 있잖아요. 우리가 먹구름이 쫙 껴가지고 하늘이 하나도 안 보여. 먹구름이 껴가지고요. 아주 어두컴컴해요. 그럴 때가 이기심이 꽉 찼을 때, 이기심이 꽉 찼을 때는 아주 시커먼 먹구름이 있을 때, 그렇죠? 또 이제 먹구름은 가셨지만 구름은 껴있지만 야, 옅은 구름이 있는 거, 약간 옅은 구름이 있을 때, 욕심이 있을 때 이런 거죠. 근데 근데 푸른 하늘이 비쳐 보일 때는 욕심이 좀 더 줄어들었을 때는 좀 군데군데 파란 하늘이 보이겠죠. 그러다가 구름 한 점 없는 아주 청명한 맑은 하늘이 될 때도 있어요. 참 이럴 때가 드물죠. 많지는 않죠. 이럴 때, 이때 이 마음이 바로 나의 본성이고 나의 신성이 드러나는 거예요. 이런 마음이 언제 드러나냐면 명상을 딱 깊이 들어가면 이 마음이 잘 나오죠. 그래서 우리가 명상을 통해서, 깊은 명상을 통해서 이 마음을 체험하게 되면, 이 마음을 체험하게 되면요, 평상 일상 중에, 일상 중에도 우리가 드문드문 구름 낀 하늘 볼 수 있어요. 우리가 시커먼 먹구름만 있는 거 아니에요. 오히려, 오히려, 어, 흰 구름이 떠다니는 하늘이 더 많아요. 우리가 일상생활에 보면은 생각과 감정의 구름이 흘러갔다가 사라졌다 흘러갔다가 사라졌다 합니다. 하지만 그 생각과 구름이 없을 때, 생각과 감정이 없을 때 비, 그냥 뚜렷하게 고요하게 비치지는 그 마음, 하늘이 항상 존재해요. 그런데 우리가 항상 구름에만 집중하고 있어요. 항상 생각에 집중하고 있고 감정에 집중하기 때문에 그 빈 하얀 빈 하늘을 안 보기, 안 보기 때문에 그게 없다고 생각하고 모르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원래 빈 하늘, 이러한 그 하늘을 우리가 체험을 하게 되면 일상생활 중에 지금도, 지금도 마음만 먹으면, 관점만 바꾸면 그 하늘을 볼 수 있어요. 그 하늘을 내가 느낄 수 있어요. 지금도, 언제든지. 그러면 내가 언제든지 항상 그걸 내가 자각할 수 있어요. 어, 이건 우리가 어, 그런 명상을 쭉 통해서 체험을 해보면서 하는 하나의 깨우침이 일어나야 됩니다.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이런 신성의 마음에서 양심이 나오고 여기서 그것을 어, 실천하는 게 홍익인간입니다. 우리가 천손이라고 하는 것은 이 마음만 회복하면, 이 마음만 회복해서 여기하고 자꾸 우리가 마음에 파란 하늘을 자꾸 만나면 양심이 절로 절로 밝아지고, 그리고 절로 절로 홍익인간이 저절로 그냥 되는 거예요. 억지로 노력해서 되는 게 아닙니다. 그런데 잔뜩 구름 낀 하늘에 놓고 내가 홍익인간 돼야지 해봐야 안 되는 거죠. 순서가 틀린 거죠. 자, 다시 본문으로 가서 이때 곰 한 마리와 호랑이 한 마리가 있어서 같은 굴에 살면서 항상 환웅에게 빌어 사람이 되기를 원했다. 이에 환웅은 신령스러운 쑥 한 타래와 마늘 스무 개를 주면서 말하기를 너희들이 이것을 먹고 백 일 동안 햇빛을 보지 않으면 곧 사람의 형체를 얻을 수 있으리라 하였다. 이게 이제 여기가 봐요. 하늘의 마음이 열리는 개천의 에, 이야기가 나오는 거죠. 자, 곰과 호랑이 한 마리를 우리는 뭐예요? 지손족이라고 하는 거죠. 자, 지손족. 하늘의 마음이 같은. 실제 곰, 곰과 호랑이가 아니라 곰을 토템 신앙으로 가지고 있고 호랑이를 토템 신앙으로 가지고 있는 그런 원시적인 그런 의식이 어, 따로 떨어져 있는 그런 부족을 얘기하죠. 그리고 이 환웅은 하늘의 마음이 열린 천손족이다 라고 우리가 볼 수 있고요. 그리고 어, 사람의 형체를 받았다는 건 뭐예요? 지손족에서 천손족으로 다시 바뀌었다. 하늘의 마음이 열려서 이게 광복이 된 거죠. 이게 진정한 광복이죠. 그러면 지금도 우리는, 우리는 진정한 자신의 내 안에 광복이 됐는가 라는 것을 한번 봐야 되고, 우리가, 우리 사회가 광복이 됐는가, 이걸 우리가 한번 어, 봐야 되죠. 곰은 그것을 먹으면서 기한 지 삼, 칠 일 만에, 여기 나오죠. 삼, 칠 일, 이십일 일 만에 여자의 몸으로 변하였으나 호랑이는 금기를 지키지 않아 사람이 되지 못하였다. 웅녀는 혼인할 사람이 없었으므로 매양 단수 아래에서 잉태하기를 빌었다. 환웅이 이에 잠시 사람으로 변하여 그녀와 혼인하였다. 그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니 단군왕검이라 하였다. 자, 이게 이제 환웅과 웅녀가 결혼한 거죠. 천손족과 광복이 된 지손족과의 결합을 의미하고 있는 거죠. 당의 고임금이 잘 안 보이네. 뭐 한, 뭐야. 이게 여기 말한 당은 당시가 당나라 고려 때 당나라 그때시니까 실은 중국의 요, 저, 그 요임금 때입니다. 고임금은 요임금을 얘기해요. 어, 고려, 고려의 삼 대 임금이 그 고임금이 있어가지고 이름이 이제 요임금이 있어요. 이름이 똑같은 요가 있어서 그 바꾸게 그걸 혼동 안 하려고 이름을 고라고 한 겁니다. 어, 오십 년이 경인년에 평양성에 도읍을 하고 비로소 조선이라 하였다. 또 도읍을 백악산 아사달로 옮겼는데 궁울산이라고도 하고 구미달이라고 하였다. 그 후 천오백 년 동안 나라를 다스렸다. 주나라의 호왕이 즉위한 기묘년에 기자를 조선에 봉하니 단군은 곧 장단경으로 옮겼다가 뒤에 아사달로 들어와 숨어 산신이 되었으니 그 나이가 천구백팔 세였다. 이게 이거 보고 천구백팔 세에 나오니까 이게 뭐 말도 안 된다, 신화다, 이렇게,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근데 이 의미를 우리가 잘 보면 단군 세계 보면요. 예, 단군 세기를 보게 되면 일왕조, 이왕조, 삼왕조가 있어요. 그래서 이게 수도가 어, 아사달에 있을 때 송화강, 지금은 말하면 하얼빈이에요. 거기에 있을 때가 일왕조, 그때가 천사십팔 년 동안 있었어요. 그리고 이왕조, 백악산으로 옮겨가지고 팔백육십 년이 있었어요. 이 두 개를 합하면 천구백팔 년이에요. 그러니까 앞에 나온 천구백팔이라, 천구백팔 살이라는 것은 일왕조, 이왕조로 합해서 지칭한 표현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런데 왜 일왕조, 이왕조가 됐냐? 일왕조에서, 일왕조에서 이왕조로 옮길 때, 자, 이때는 기자가 와서, 기자가 와서 기자조선을 세울 때입니다. 그래서 수도를 옮겨요. 이왕조가 끝나고 삼왕조로 넘어갈 때, 이때는요, 위만조선이 세워질 때예요. 그래서 다시 수도를 어디로 옮겨요? 장단경으로 옮깁니다. 그러니까 그러한 중요한 변곡점이 있었기 때문에 수도를 옮기는 거예요. 이 얘기 뭐냐면 고조선의 힘이 점차적으로 약해져 가는 걸 보여주는 거죠. 수도 옮길 때마다. 우리가 음, 마음, 우리가 사람이 뭐 우리말 속에 혼이 있단 말 하잖아요. 그죠? 어, 혼이 있다. 그런데 우리가 혼이 나가면 어떻게 돼요? 혼이 나가면 우리가 죽죠. 어, 혼이 나가면 우리가 죽어요. 그래서 우리가 혼비백산 그러잖아요. 혼은 하늘로 뜨고 백은 흩어진다. 죽으면 혼비백산한다고 그러잖아요. 그러면 언제 혼이 들어올까? 제가 궁금해서 한번 찾아봤어요. 언제 혼이 들어올까? 제가 동의보감을 찾아보니까 동의보감에 나와 있더라고요. 임신 후 일곱 달에 혼이 들어온 거예요. 물론 그 사람들이 어떻게 이걸 뭐 과학적으로 증명해서 한 건지 어떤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선조들은 그렇게 예, 믿었나 봐요. 임신 후 일곱 달에 혼이 들어온다. 저는 이제 이걸 보고 어떤 생각을 했냐면, 신시개천과 우리가 조선 개국 있잖아요. 신시개천은 뭐예요? 민족의 시작이고, 이 민족이 시작된다는 건 뭐예요? 이 사람으로 따지면 혼이 태동한 거잖아요. 혼이 태동한 거잖아요. 민족 혼이 태동한 거잖아요. 조선의 개국은 뭐예요? 나라가 시작된 거잖아요. 나라가 시작했다는 것은 뭐예요? 나라의 국혼이 태동된 거잖아요. 그래서 저는 생각하는 거예요. 신시개천은 민족혼의 시작이고 조선의 개국은 국혼의 시작이다.
그런데 우리의 민족혼과 우리의 국혼은, 그러니까 정신이잖아요. 혼이라는 건 정신이잖아요. 민족혼과 국혼이라고 하는 것은 똑같아요. 천만다행으로. 우리의 신시개천을 열었을 때도 홍익인간이고요. 단군왕검이 조선을 개국했을 때도 건국이념이 홍익인간이잖아요. 같아요. 그래서 민족혼과 국혼의 혼이 같더라. 홍익인간으로 같더라. 우리나라의 혼은 언제 생기는가? 나라가 개국되기 바로 우리가 임신하고 칠 개월 동안 출산하기 전에 생기잖아요. 그죠? 그래서 그, 그걸 보면은 나라가 만들어지기 전에 혼이 생긴다고 봐야 되겠죠. 국혼이 생기고, 이거 홍익인간의 국혼이고. 자, 근데 국혼이 사라지면 나라는 망하죠. 민족혼이 사라지면 민족이 망하죠. 자, 국혼이 사라져가지고 나라가 망했던 나라들 많이 있죠. 우리 인류 역사상에 보면, 그죠? 많이 있죠. 나라가 망했어요. 근데, 어, 우리 유태인 같은 경우 보면요. 유태인은 나라가 없어졌잖아요. 나라가 없었다는 얘기는 국혼이 없어진 거죠. 근데 유태인은 민족혼이 살았어요. 국혼은 사라졌는데 민족혼이 살았어요. 그래서 이천 년이 지난 뒤에 지금 저쪽에 중동에 나라를 이스라엘을 세웠잖아요. 민족혼이 살았기 때문에 다시 국혼이 부활됐어요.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어, 우리 민족은 어때요? 우리 민족은. 우리 민족은 민족혼이 있었고 국혼도 계속 있었어요. 민족혼, 국혼이 계속 있었어요. 계속 있다가 국혼이 한번 사라졌죠. 일제시대 때. 일제시대 때 나라가 완전히 쫄딱 망해가지고 그때 국혼이 일시적으로 사라졌다가, 그렇지만 민족혼이 살았었기 때문에 다시 또 대한민국으로 다시 또 탄생이 됐죠. 그런데, 그런데, 어, 보면은 우리의 국혼은 대한민국이 지금 만들어졌지만 국혼이 사라졌다가 다시 만들어졌기 때문에 국혼이 너무 약해요. 지금 힘이, 국혼의 에너지가 너무 약해요. 어, 이스라엘하고 우리하고 비교해 보세요. 이스라엘이 지금 가지고 있는 애국심과 우리가 가지고 있는 애국심이 보면 그냥 객관적으로 보더라도 훨씬 이스라엘들이 좀 강하다라는 걸 느끼잖아요. 거기에 전쟁만 났다 그러면 외국에 나갔던 유태인들이 다 들어오니까요. 막. 그 우리나라 같으면은 지금, 지금의 국혼 상태를 볼 때 우리나라는 과연 그럴까? 아, 의구심이 들죠. 우리의 정치 상황을 봐도 의구심이 들죠. 우리나라의 정치인들 지금 당파 싸움 하는 거 보세요. 그 당파 싸움 할 때 여당 야당 싸우는데 정말 죽기 살기로 싸워요. 너 죽고 나 죽자예요 그냥 막. 그런데 거기에 국, 거기는 국익이 없어요. 거기에는 나라를 위하는 마음이 없어요. 오로지 우리 당, 어, 오로지 우리 당, 어, 오로지 나 또 개인, 나 개인이나 내 당을 위해서만 뭔가 하는 거지 거기에 나라의 이익을 보진 않아요. 참 이게 국혼이 사라져, 사라져, 국혼이 사라지진 않았, 않았는데 국혼이 너무 약해졌다는 거예요 지금.
우리가 음, 이것이 지금 어, 다시 강하게 회복되어야 되지 않겠는가. 그래야 우리가 좀 더 힘차게 나가지 않겠는가 하는 생각을 하는 거예요. 새를 보게 되면 날개가 두 개 있어요. 그래서 좌익과 우익이란 말을 이래서 쓰는 거예요. 왼쪽 날개, 오른쪽 날개예요. 이게 새를 보고 하는 얘기예요. 근데 새가 날개가 하나만 있다면 못 날죠. 왼쪽 날개, 오른쪽 날개가 다 같이 있어야 돼요. 그리고 어느 한쪽 날개가 짧아도 안 돼요. 날개가 하나 한쪽이 짧으면은 잘 날겠어요? 날개가 같아야지. 균형 있게 좌익과 우익, 보수와 진보가 골고루 같은 균형을 맞춰서 있어야 잘 날아요. 근데 여기서 잊어버리는 사실이 있어요. 좌익과 우익은 얘기하는데 척추뼈를 잊어버려요. 척추뼈. 이 날개를 잡아주려면요, 뼈가 있어야 돼요. 척추뼈가 있어야 돼요. 척추뼈가. 척추뼈에서 날개뼈가 나오는 거예요. 근데 척추뼈가 없다면 날개뼈가 아무리 튼튼해도 못 날라요. 척추뼈가 없으면. 그 척추를 구성하고 있는 그 척추뼈가 바로 국혼입니다. 그게 국혼이에요. 이 뼈가 튼튼하게 자리를 잡았을 때 좌익도 튼튼해지는 것도 우익이 튼튼해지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지금, 우리는 지금 몰라요. 좌익과 우익이 지금 뭐 날개가 엄청 힘찬지는 모르겠지만 제가 볼 때는 너무나 척추뼈가 허약합니다. 너무나 허약해, 약해. 그래서 이 척추뼈를 강하게 만들어야 되는 것이 정말 시급한 문제다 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국혼이 살아야 나라가 바로 산다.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러면은 국혼이 살아나려면 어떻게 될까요? 국혼이 살아나려면 바로 개천이 돼야 됩니다. 국혼이 살아나려면 개천이 돼야 됩니다. 개천이 그래서 중요한 거죠.